네, 이번 시간에는 메타버스 관련주인 덱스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스터 스튜디오의 해외 매출액이 300만 달러를 돌파해 수출의 탑을 수상했습니다. 덱스터스 스튜디오는 2012년 설립된 이후 일본, 미국, 중국 등등 해외 작품 참여를 지속하며 글로벌 진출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달 초에는 대만 문화부 산하 대만 콘텐츠진흥원과 MOU 이거를 체결하면서 영상 콘텐츠 공동 투자 및 제작에 협력하고 글로벌 진출 전략 도모에 나섰습니다. 덱스터 스튜디오 VFX 시각효과 전문 기업으로 2012년 설립되어서 15년에 코스닥 상장했고요. 주요 매출처는 국내외 영화 제작사로 VFX 영화뿐만 아니라 드라마, 게임, 그리고 기타 가상현실 분야에서 폭넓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종속회사를 통해서 영화, 드라마의 음향 제작 그리고 음향 설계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고 영화와 드라마의 콘텐츠 기획 제작을 진행 중이에요. 대표작으로는 신과 함께, 백두산, 모가디슈가 있습니다. 실적 분석을 보면 투자 제작 부분의 역성장 및 VFX 제작 그리고 수출 감소에도 이 VFX 제작 부분의 사업 영역 확대로 국내 수주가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VR, AR 원하는 플랫폼과 공공, 교육 콘텐츠 등을 원하는 정부의 발주로 제작이 되면서 이제 다양한 디지털 어셋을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23년 9월 제작사 클라이맥스 스튜디오를 대상으로 37억 규모의 드라마 VFX 기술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때 11월 15일, 2021년 11월 15일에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했던 그런 종목인데, 사실 일봉상으로 보면 이때 있죠. 이때 이후로 쭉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번에 새로 저점을 찍으면서 여기서의 단기적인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호재작용도 없어요. 호재작용도 없을 뿐만 아니고 애초에 영화 부분이어가지고 그렇게 큰 변동성이 없는데 다행적이게 올라가줬죠. 저점을 찍어주고 헤드앤숄더, 역헤드앤숄더 방향으로 해서 올라줬는데, 지금 현재 이 장기 이평선 121선에서 지금 저항을 받아준 상태에 있어요. 뭐 이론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뜨면서 한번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늘 현재로서는 거래량이 많이 안 떠주고 있죠. 사실 이 선이 뚫려야지 그 이상으로도 막 뚫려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미 1차 매물대에서 지금 걸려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2차, 3차 매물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3차 매물대에 도달을 할 때쯤이면 이쪽까지는 금방 찍고 이 찍는 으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숫자 1번. 애초에 여기서 잘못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내려가는 이런 눌림목 현상에 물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또 마이너스 보신 상태로 손절 치시겠죠? 그런 거 만회하기 위해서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돼요. 이제 덱스터, 이 덱스터 자체가 애초에 영화 이 VFX 라는 걸 해서 이제 이번에 호재가 살짝 호재 작용을 했는데, 이 기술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막 너무 떠오르는 그런 면모는 아니죠. 떠오르는 면모도 아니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해외 매출액이 300만 불 돌파, 수출의 탑이라고 하긴 하지만 사실 그마저도 재무 추이를 보면 다 적자가 나고 있죠. 적자가 나고 있고 분기별 시점으로 봐도 사실상 적자를 이번에 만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뜻은 그래도 이제 변환, 이 전환을 흑자 전환을 했다는 뜻인데, 연도로 보면 솔직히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분기별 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즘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영화 제작도 좀 많이 더뎌지고 지금도 사실 딱히 볼 영화도 없고 이 영화 자체가 좀 문제가 많은데, 보시는 바와 같이 52주 최고가가 16,450원밖에 안 돼요. 그리고 최저는 6,220원이고 그 중간쯤에 있는 만큼이나 지금 현재 중요한 터닝포인트 시점인데, 우리는 이 상승을 바라보고 매매를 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숫자 1번을 눌러주시면 이 덱스터 주식으로도 여러분들 쉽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단기 스윙 종목을 좀 좋아하지만 덱스터는 좀 중장기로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해요. 그 이유로는 사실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10월 달에 매수를 해서 12월에 충분한 수익을 볼 수 있고, 최저점에서 매수를 했어도 충분한 수익을 볼 수 있었죠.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좀 약한 파동이지만 현재는 이 약한 파동 와중에서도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그런 올바른 현명한 매매를 해야 돼요. 매매. 왜냐면 이쪽에 있는 매물대가 쌓인 만큼, 지금 이 구간에서의 매물대가 쌓이는 만큼 우리는 이쪽을 캐치해야 돼요. 캐치.
지금 여기 아래 매물대는 사실 별로 없다고 볼 수 있고, 올라가는 건 순식간이에요. 내려가는 건 단계적으로 내려가지만 올라가는 건 정말 순식간에 치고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사도 여기서 사도 여기서 사도 여기서 사도 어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형성이 돼요. 하지만 최대한 이런 데서 사서, 무릎에서 사서 여기서 사서 아니면 여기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애초에 주식 자체가 우리는 기대 심리를 가지고 매수를 해요. 하지만 파동이 그려져요. 그럼 우리는 이쪽에서 사고 이쪽에서 사서 여기 고점에서 파는 그런 현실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해야겠죠. 그런 방법 다 저 1번 문자로 1번 눌러주시면 알려드립니다. 1년간의 큰 하락, 1년간의 횡보 이후에 현재 추세를 전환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도 무방하고, 240일 이평선을 모멘텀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모멘텀 기준. 이 모멘텀 기준을 정확하게 상회를 해주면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주 좋은 면모를 보여주겠죠. 상승 추세가 이어지게 되면 10,000원 돌파는 정말 쉽고 그 이상으로 15,000원, 20,000원, 사실 여기까지도 쉬워요. 우리 목표는 25,000원입니다. 여기까지는 무조건 갑니다. 이 구간에 오게 된다면 사실 다시 한번 저점을 찍는다. 바로 매집해가지고 물량 확보를 하여금 여러분들께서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